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여기 열매국어 학원에서 동북고 국어를 담당하고 있는 사승훈입니다. 네, 이제 어, 동북고 친구들이 이제 여름방학이 시작한 지 어느덧 이 주, 삼 주가 지나가고 이제 다음 주면 어, 동북고 학생들이 이제 이 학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학생들이 일 학기를 잘 마무리하고 여름방학 때 이제 자기의 부족했던 부분 혹은 아니면 자신이 어느 부분을 좀 더 보충해야 되고 어느 부분을 좀 취약한지 파악하거나 아니면 많은 학생들은 이제 너무 일 학기가 힘들었었기 때문에 여름방학 때 잠깐 쉬는 친구들도 있었을 텐데요. 이제 다음 주 팔월 십육일부터 동북고가 이 학기가 이제 시작되는데 그 이 학기에 맞서서 앞서서 이제 어떻게 동북고 국어 이 학기 내신을 준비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고 그리고 저희 열매 국어학원에서는 어떤 식으로 지금 이 학기를 준비하고 있는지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온, 그래서 이거는 지금 오늘 이제 설명드릴 설명의 간략한 목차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이제 일 학기, 동북고 일 학기의 국어 내신 총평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이 학기 때 동북고가 과연 어떻게 국어가 내신을 출제될지 말씀을 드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많은 학생들이 그러면 우리 학교 동북고에서는 어떻게 국어를 준비해야 되는지 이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 열매국어에서 어떤 식으로 지금 동북고 수업을 준비하고 있는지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목차에 간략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었는데, 어, 이건 그냥 거의 이제 요즘 친구들이 좀 이렇게 긴 글고, 금, 길고 좀, 어, 기-, 정리가 안 된 글보다는 좀 딱 세 줄 이렇게 요약된 걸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 친구들을 위해서라도 잠깐 이렇게 세 줄로 요약을 했었는데요. 어, 일단 일 학기 국어 내신 같은 경우에는 좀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과는 좀 시험이 좀 다른 출제 경향과 스타일을 보여줬던 동북고 국어 시험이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조금 특별했던 부분이 모의고사, 학력평가죠. 네, 교육청 학력평가가 출제가 되었었고, 그 다음에 시험 범위가 생각보다 엄청 많았습니다. 어, 일 학기 중간고사는 조금 괜찮았는데 정말 일 학기 기말고사의 경우에는 정말 시험 범위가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어, 보통 그렇게 시험 범위가 많을 경우에는, 어, 좀 기본적인 개념을 확인하는 문제가 대략 출제되고, 그러니까 시험 범위가 많으면 좀 아무래도 시험 난이도는 좀 쉬운 걸로 이제 보통은 다 예상을 하는데요. 이번 동북고 시험 같은 경우에는 시험 범위도 많았고, 그다음 무엇보다 시험 문제 난이도 역시 엄청나게 어려웠던 시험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더워서 좀 땀이 나가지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학기 동북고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냐라는 건데, 이제 남은 시험 범위가 뭐뭐가 있냐라는 건데, 이제 남은 시험 범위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현대소설과 고전문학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남아있는 문법 개념이 있고 화법과 작문 파트도 있습니다. 그 부분도 충분히 출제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일 학기 때 좀 특별했던 부분이 뭐냐면 어, 외부 지문과 외부 개념, 그러니까 외부 개념이라기보다는 좀 어찌 보면 기본 개념이라 할 수 있는데 어, 그런 기본적인 개념들이 너무 많이 출제되었습니다. 이 기본적인 개념이란 거는 뒤에서 더 자세히 설명드릴 텐데요. 이게 보통 수능형 문제에 많이 나오는 어, 개념들인데 그것이 이제 동북고 시험에서 많이 출제가 되었었고요. 동북고 국어 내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암기가 아닌 개념을 활용할 줄 알아야 되고, 그다음에 서술형 문제와 수능형 문제도 충분히 잘 대비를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번 저희 열매국어의 동북고 국어 내신 기간은 총 육 주를 잡았습니다. 네, 육 주간의 정규 수업을 하고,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일, 이 회 정도 따로 보충을 또 진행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시험 전날에 있는 시험 직전 보강 보충까지 조금 길게 잡았습니다. 어, 이렇게 길게 잡은 이유는 뒤에서 더 자세히 설명드릴 텐데, 어, 동북고 국어 시험이 정말 단기간에 할 수 있는 학-, 그 내신, 아니, 시험 대비가 아니라 좀 계속해서 꾸준히 성실하게 하는 공부가 돼야 이제 동북고에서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길게 잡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좀 개념을 확실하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 개념 이해 수업과 학생들의 개념을 일 대일로 확인하기 위한 일 대일 개별, 개별 확인 클리닉 시간이 따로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이제 동북고 일 학기 내신 총평이라 할 수 있는데요. 어, 이번 일 학기 시험 범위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인 문학이 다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교-, 서정갈래, 서사갈래, 교술갈래, 극갈래 이렇게 네 가지 갈래가 이제 문학의 전반적인 갈래라 할 수 있는데, 이 전반적인 문학이 다 출제되었던 게 바로 동북고 일 학년 시험 범위였고요. 그다음 화법과 작문도 출제가 되었는데, 화법과 작문 같은 경우에는 원래 조금 지역적으로 문제가 많이 출제되는데, 어, 이번에는 아무래도 문학이랑 문법이 좀 시험 범위가 많았었기 때문에 화법과 작문에서는 지역적이기보다는 조금 이제 기본적인, 그러니까 자습서와 평가 문제집에 있는 문제 정도로 충분히 대비할 수 있었던 게 화법과 작문 파트였었고요. 그다음에 좀 이번 특별한 게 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월 고등학교 일 학년 학력평가가 시험 범위에 포함되었었습니다. 어, 이번 삼월 고등학교 일 학년 학력평가가 중, 일 학, 중간고사 때만 포함된 게 아니라 일 학기 전체적으로 다 포함이 되었었기 때문에 이번 또 동북고가 구월 육일에 어, 고등학교 일 학년 학력평가를 보게 됩니다. 그 구월 육일 학력평가가 아무래도 또 이 학기 내신에도 출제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을 파악할 수 있었던 게 바로 일 학기 때 네, 학력평가 시험이 어, 그냥 단순하게 나온 게 아니라 정말 좀 많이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문법이 정말 개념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문법이 보통 의문과 의문의 변동이 이제 하나의 뭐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때 출제된다면 나머지 파트 뭐 형태소, 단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따로 또 기말고사로 이렇게 따로따로 출제되고, 그 다음에 보통 이 학기 때는 뭐 문법 요소, 높임 표현 이런 것들을 한 다음에 마지막 이 학기 기말고사 때 중세국어를 하는 게 일반적인 동북고의 일, 어, 일, 이 학기 국어 커리큘럼이었는데 이걸 이번에 확 엎었습니다. 어, 동북고에서 이번에 이걸 확 엎어버리고 정말 일 학기 때 음운부터 중세국어, 그러니까 이제 이 학기 때 배우는 높임 표현, 시간 표현 이런 걸 제외한 나머지 문법 개념이 다 일 학기 때 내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번 일 학기 기말고사를 대비하시는 동북고 친구, 아, 대, 대비하셨던 동북고 친구분들은 많이 힘드셨을 거라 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시험 범위가 많으면 보통 아무래도 난이도가 조금 쉽게 나오는 편인데 이번 동북고 일 학기 내신에서는 좀 난이도가 꽤 어려웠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키워드를 두 가지를 뽑았는데요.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다른 경향을 보여줬다 이런 건데, 그 다른 경향이 무엇이냐 하고서 옆에 네 가지로 좀 더 제가 자세히 써놨거든요. 첫 번째로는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학력평가, 본문과 작품을 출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단순하게 변형해서, 그러니까 이게 어 시중에 보다 보면 이렇게 학력평가를 그냥 정말 문제 자체만 변형해서 나오는 문제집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번 동북고 국어시험은 저렇게 단순히 문제만 변형시킨 게 아니라 그 문학작품을 교과서에 있는 작품과 융합 형식으로, 그러니까 같이 엮어서 또 시험 범위에 같이 출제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말 학생들이 어 고등학교 국어 시험을 본다기보다는 정말 수능이나 모의고사 문제를 푼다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정말 그런 식으로 좀 퀄리티 있는 문제가 나왔었고, 아무래도 퀄리티가 있다 보니까 문제 난이도 역시 조금 까다로운 편이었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수능형 문제를 할 수 있는 이제 모의고사, 수능에 나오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암기가 아니고 또 무엇보다 하나의 개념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좀 전반적인 개념을 다 알고 있고 그 전반적인 개념을 학생 스스로 응용할 줄 알아야 되는 게 바로 수능형 문제입니다. 근데 동북고 시험에서 이번에 그렇게 하나의 개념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전반적인 개념을 다 알고 있어야 풀 수 있었던 게 이번 동북고 일 학기 시험 범위였, 시험이었기 때문에 좀 많은 학생들이 이 점에서 어려움을 가졌을 거라 보고요. 그 다음에 서술형 문제 역시 아무래도 서술형 문제, 어, 객관식 문제가 어려, 객관식 문제도 어려웠는데 서술형 문제도 조금 까다로운 편이었습니다. 어, 까다로웠던 게 뭐 조건이나 이런 것도 까다로운 편도 있었지만 좀 나오는 개념 자체가, 문제 자체가 좀 매우 지역적인 요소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번 일 학기 내신에서 많은 학생이 좀 어려움을 겪었으리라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키워드 두 번째로 잡았던 게 시험 범위가 너무나도 많았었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비중이 너무 커졌습니다. 어떤 게 바로 외부 지문과 수능형 문제입니다.
어, 원래 동북고가 외부 지문과 수능 문제가 비중 컸습니다. 비중 컸었는데 이번 올해부터는 정말 너무나도 비중이 커졌었기 때문에 그래서 학생들이 정말 교과서나 뭐 자습서, 평가 문제집에 있는 개념만 봐서는 어, 일, 이 등급을 맞기 어렵고 정말 이제 학생들이 두루두루, 그러니까 고등학교 국어 전체죠. 정말 수능 국어를 목표로 한다는 생각으로 모의고사, 뭐 학력평가, 기출 이런 걸 다 두루두루 다 본 학생들이어야만 좀 아마 외부 지문과 수능용 문제에서 충분한 간, 강점을 보이지 않았을까 할 정도로 좀, 네, 비중이 너무 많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네, 기본 개념, 네, 이거는 뭐 외부 개념이라 할 수 있는데 아, 기본 개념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기본 개념이 뭐냐면 이제 학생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개념들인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학생들한테 제가 비유법이 뭐야 라고 하면 학생들이 비유법이 뭔지 대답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러니까 비유법이란 건 빗대어 표현하는 방식으로 거기 안에 직유법, 은유법, 의인법, 활유법, 뭐 대유법, 풍유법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학생들이 직유법과 은유법은 그래도 중학교 때부터 어느 정도 들어왔고 의인법 역시 중학교 때부터 들어와서 어느 정도 아는데 뭐 예를 들어 대유법이라든가 활유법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모르는 경우도 많고요. 또 심한 경우에는 학생들이 직유법과 은유법 구분하는 방법을 모릅니다. 어, 직유법과 은유법을 구분하는 방법은 정말 고등학교 국어의 기본이 아니라 정말 중등국어에서의 기본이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기본 개념이 안 잡혀있는 학생들이 동북고 와서는 아마 좀 많이 힘들었을 거라 보고, 그다음에 그 학생들이 혹여나 이번에 좋은 성적을 받았더라도 그건 아마 정말 단기간의 암기성을 통해서 시험 문제를 맞은 거고, 근데 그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모의고사에서는 또 강점을 보일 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그래서 동북고 국어 시험이 점차 어떻게 변했냐면, 원래 같았으면 동북고 국어 내신이 아무리 일, 이 등급을 하더라도 모의고사나 학력평가를 보면 뭐 삼 등급, 사 등급 나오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요즘 아마 지금 작년부터 좀 그런 식으로 많이 바뀌었는데, 특히 올해는 어떤 경우가 많냐면 내신 성적과 모의고사 성적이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내신 성적에서 만약에 일, 이 등급 맞은 친구들이라면 모의고사에서 일, 이 등급 맞은 친구들이고요. 반대로 모의고사에서 삼 등급, 사 등급 받은 친구들은 거의 대부분 고등학교 국어 내신, 동북고 국어 내신에서 삼 등급, 사 등급을 받았습니다. 네, 이 정도로 정말 동북고 국어 시험이 모의고사와 비슷한 식으로 계속해서 바뀌고 있기 때문에, 바뀌고 있기 때문에 정말 단기간에만 열심히 공부해서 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꾸준하게 국어 공부를 했던 친구들이 아마 상위권 성적을 받을 수 있는 지금 동북고 국어 시험을 할 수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건 정말 문법 범위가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범위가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에 달달달 해서는 좀 힘들었습니다. 정말 계속해서 삼월 달부터 혹은 빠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예비고일, 그러니까 중학교 삼 학년 십일월이나 십이월 아니면 예비고일 정말 겨울 일, 일, 일월, 이월 때부터 계속해서 꾸준히 했던 친구들이라면 조금 괜찮았을 텐데, 그렇지 않고 정말 이제 뒤늦게 일 학기 기말고사 돼가지고 뒤늦게 음운부터 해가지고 형태소, 뭐 음운의 변동, 중세국어 이렇게 했던 친구들은 엄청 많이 힘들었을 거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국어 시험 자체가 정말 난이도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보통은 동북고 일 학년 이제 일 학기 기말고사가, 아니, 중간고사, 기말고사 성적을 합쳐서 일 등급 컷을 내리면 구십 점대 한 중후반 좀 나왔습니다. 보통 중반, 구십 점대 중반에서 많이 형성됐었는데 이번 시험은 정말 구십 대 초반에서 일 등급이 많이 형성되었습니다. 그 정도로 좀 난이도가 많이 어려워졌기 때문에, 근데 이 난이도가 많이 어려워졌다 해서 학교에서 어? 구십 점대 초반이네, 좀 등급, 등급 컷을 높여야 되겠다 이런 생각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일 학기 때 이렇게 어렵게 나오는데 그래도 일 등급 라인이 구십 점대, 구십 점대 초반이네, 그럼 이 정도로 해도 괜찮겠구나 라고 생각, 학교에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학기 역시 일 학기 때처럼 정말 시험이 어렵거나 아니면 심할 경우 일 학기보다 더 어렵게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좀 더 준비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이 아닌 꾸준하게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동북고 일 학기 내신 성적에도 조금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저희 열매국어에서 예상하는 동북고 이 학기 국어 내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현대소설과 고전문학이 있는데 어, 아직 문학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뭐 도요사에 관한 명상부터 해가지고 뭐 가시리, 송미인곡, 춘향전, 절정 등 아직 많은 문학 작품들이 많이 남았고, 특히 여기 보시면 도요사에 관한 명상과 절정을 빼고는 나머지가 다 고전 문학이고, 특히 송미인곡이란 작품은 학생들이 워낙 어려워합니다. 어, 한 번 배우면, 한 번 배우고 지나가면 좀 학생들이 괜찮았는데, 그렇지 않고 처음 보거나 정말 이제 시험 대비 때 갑자기 한 달 남은 시점에서 송미인곡을 보게 되면 너무 어려움을 많이 갖는 경우가 많고요. 특히 춘향전 같은 경우는 고전 소설, 약간 판소리 소설인데 여기선 정말 지역적으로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 이게 제가 언제나 동북고 국어 내신 대비를 할 때 특히 춘향전이 시험 범위에 있으면 학생들한테 좀 겁을 줍니다. 왜냐하면 춘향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들이 어, 당연히 옛날 전래동화부터 알고 있는 춘향전 내용이고, 그 다음에 뭐 소설이니까 그렇게 어려울까 하는데 이 춘향전에서 엄청나게 고난이도 문제 나, 많이 나오고, 그다음에 춘향전에서 변별력을 가르는 문제들이 너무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이 춘향전에서 조금 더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문학의 비중도 여전히 많고요. 어, 다행히 좀 좋을 수 있는 게 문법의 비중이 좀 적습니다. 어, 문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높임 표현, 시간 표현, 피동사동 뭐 이런 이제 인용 표현 같은 좀 기초적인 개념만 남아 있는데, 여기 역시도 뭐 기본적인 문제가 나올 수 있지만 이 파트에서도 정말 고난이도 문제는 충분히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 문법 파트도 시험 범위는 조금 적을 수는 있지만 고난이도 문제 많이 출제될 수 있는 파트고요. 네, 화법과 작문과 그 다음에 또 예상되는 거는 구월 고등학교 일 학년 학력평가 역시 출제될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옆에는 제가 아까 그냥 거의 제가 자연스럽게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어, 현대소설과 고전문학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문학의 비중이 커져 있고, 그 다음에 이 문학 작품과 같이 연계될 수 있는 외부 작품이 충분히 출제될 수 있고, 혹여나 구월 고등학교 일 학년 학력평가가 시험 범위에 포함된다면 일 학기 때처럼 이제 문, 교과서 문학과 모의고사 문학을 융합하는 식으로 또 문제가 출제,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반드시 주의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문법 같은 경우에는 네, 써있지만 문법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지만 네, 어렵게 출제될 수 있는 파트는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점 주의하셔야 되고, 화법과 작문 역시 내용이 길고 정말 내용 자체는 쉽지만 내용이 너무 길기 때문에 여기서 지엽적으로도 나오면 학생들이 너, 너무 어려웁니다. 특히 이제 실수로 유발하는 문제가 정말 화법과 작문 파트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점 반드시 네, 알고, 잘 알고 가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이제 동북고 국어 내신을 어떻게 대비해야 되냐라는데, 첫 번째로는 네, 기본입니다. 네, 교과서, 자습서, 평가문제집. 이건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이 파트는 당연하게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서술형 문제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게 서술형 문제 대비하는 방법 가장 좋은 게 뭐냐면 학생이 스스로 이 시험 범위의 개념을 설명할 수 있으면 돼요. 어. 그러니까 뭐 A라는 친구가 있고 B라는 친구가 있으면 A라는 친구가 B라는 친구한테 자기가 직접 저, 저처럼 이렇게 학교 선생님이나 저처럼 수업하듯이 이렇게 설명할 수 있으면 그 친구는 거기 파트에서 서술형 문제는 정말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습니다. 어. 보통 그렇다 해서 동북고가 정말 서술형 문제가 되게 지엽적이고 어렵게 출제되긴 하지만 그래도 어찌됐건 간에 그 개념 안에서 출제되기 때문에 그 작품 혹은 그 본문을 학생 스스로 설명할 수 있다면 충분히 네, 잘할 수 있는 게 바로 서술형 문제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기출문제 학습입니다. 물론 지금 작년과는 좀 다른 출제 경향을 보여주지만 그렇다 해서 완전 새롭게 문제 스타일 다 바뀐 건 아니었습니다. 어, 어, 세네 문제 중에서 두 문제, 세 문제 정도는 작년과 비슷하게 나왔고, 한두 문제 정도가 이제 변별력을 가르는 문제가 정말 신유형처럼 나왔기 때문에 여전히 기출문제의 중요도는 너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학원을 이제 하나 하다 보면 학생들이 이제 처음에 상담받으러 오면 이제 기출문제를 어디서 풀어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어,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동북고 친구분들 중에서 어, 저희 학교 기출문제를 어디서 얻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은 네, 학교 홈페이지 가시면 됩니다. 어, 학교 홈페이지 가시면 그 기출문제 따로 다운받을 수 있는 공리, 그, 뭐야, 창이 있어요. 네, 거기 들어가셔서 네, 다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 네 번째 마지막으로는 이제 요즘 장, 이제 일 학기, 일 학기 때부터 계속해서 모의고사가 시험범위에 출제되기 때문에 모의고사 역시 틈틈이 계속해서 공부하셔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 열매국어학원에서는 어떻게 동북고 국어를 내신 대비하고 있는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네, 육 주간의 기본 개념 수업을 진행하는데 이제 교과서 시험 범위 당연히 기본이겠죠. 이 시험 범위를 정말 빈틈없고 확실하게 꼼꼼하게 정말 이렇게 수업을 하고요. 그다음에 육 주간의 시험 대비인데 저희는 이제 매주 일요일 날 수업을 진행하는데, 어, 하루에 네 시간 수업을 진행합니다. 네 시간 수업을 진행하고 그다음에 별도로 또 이제 별도로 클리닉 시간이 있는데 이 클리닉 시간에 학생들이 선택으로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네, 그렇지 않고요. 저희 학원은 무조건 필수로 참석해야 되는 클리닉 수업이 따로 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일주일에 많으면 정말 한 일곱, 여덟 시간 아니면 정말 열 시간까지 국어 저희 열매국어에서 봐주고 있고 정말 최소 네 시간에서 다시 다섯 시간 정도는 저희가 일주일에 봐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꼼꼼하게 네, 개념 수업을 진행하고, 그다음 두 번째 이제 아무래도 개념을 응용하고 확인할 수 있는 문제풀이와 개념 테스트를 꼼꼼하게 진행합니다. 그래서 개념 테스트를 통해서 이제 학생들이 아마 수준별 차이가 있어요. 어떤 친구는 자기는 기본 문제 너무 다 이해했기 때문에 정말 열 문제 중에 열 문제 다 맞추는 친구들이 있으면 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해서 기본 문제를 주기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고난이도를 위한 심화 문제를 따로 또 줘야 되고, 그다음 반면에 또 아직 기본이 잡혀있지 않기 때문에 열 문제 정도에서 계속 한, 한두 문제 맞추거나 두세 문제 맞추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기본이 부족하기 때문에 기본 문제를 좀 다질 수 있는 네, 기본 문제 추가 문제를 따로 또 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희는 개념 테스트를 위해서 또 별도로 숙제를 주고, 기본적으로는 자습서 평가 문제집, 저희 열매국어 학원의 자체 문제집과 교과서 미래엔 출판사에서 나오는 다양한 문제집, 문제집들을 다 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아니, 세 번째로 이제 파이널 모의고사, 네, 시험 직전에 파이널 모의고사는 보는데 이 파이널 모의고사에서 어느 정도 시험을 통과를 해야 네, 저희가 이제 다른 문제집을 따로 주고요. 만약 파이널 모의고사에서 네, 시험 점수가 좀 안 좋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따로 저희가 또 추가 보충이나 추가 문제를 따로 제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마지막 네 번째가 아마 가장 중요할 겁니다. 일 대일 개별 확인, 확인 클리닉을 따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숙제 확인, 문제 확인, 혹은 문제풀이, 혹은 개념 테스트 등을 다 일 대일로 진행하고요. 그래서 일 대일로 개별적으로 질문을 받아주고 질문을 해결하는 식으로 한 다음에 개별적으로 또 피드백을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어, 학부모님들이 제일 구-, 궁금하시는 게 우리 아이가 지금 어느 정도의 성취도가 올랐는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매주 학생들에게 오답 정리를 시킵니다. 그래서 오답 정리를 시켜가지고 오답 정리를 이제 제가 보고 제가 그에 대한 피드백을 남기고 그다음에 그거를 이제 스캔해가지고 학생과 학부모님께 보내드린 다음에 이제 또 거기에 대한 간략하게 피드백을 남겨서 뭐 땡땡 학생은 어디 파트가 더 부족하기 때문에 어디 파트를 좀 더 보충할 수 있도록 보충 수업을 진행하거나 아니면 보충 문제가 제공됩니다. 이러고 아니면 어, 땡땡 학생은 너무 기본이 자, 잘 잡혀있기 때문에 고난이도 대비를 위한 고난이도 문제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네, 좀 개별적으로 클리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이제 간략하게 이렇게 정리를 이쁘게 하자면, 네, 일단 동북고 이 학기 국어 내신에서는 현대소설과 고전문학이 위주로 나올 거고, 문법 요소와 학법과 작문이 나올 수 있고, 여기 추가적으로 구월 학력평가 역시 출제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학기 내신 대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른 출제 경향을 보여주는 동북고 국어시험을 잘 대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수능형 문제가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꾸준하게 대비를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아까도 계속해서 잘 강조하지만 단기간, 짧은 기간에 학습하는 게 아니라 정말 꾸준하게 계속해서 공부하는 게 중요한, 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동북고 국어 수업은 매주 일요일 네 시간씩 수업을 진행하고요. 네, 일 학년 친구들은 오전 열 시부터 두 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네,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이 학기 내신 대비 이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네, 동북고 이 학기 내신에 관련된 좀 간략하게 설명을 진행했었는데, 아무래도 영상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직접 질문하시고 싶은 점이나 아니면 궁금하신 점을 좀 잘 해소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 학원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열매국어에서 동북고 국어를 담당하고 있는 사승훈이었습니다.